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. 2023년 올해 저희 비파창조농원에서는 씨없는 유자나무 묘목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신품종입니다. 1년 만에 열매가 여는 나무를 저희가 2019년도에 개발해 가지고 성공했습니다. 씨 없는 유자나무는 이제 겨울에 많이 얼어 죽기 때문에 우리는 포트에서 키우기 때문에 15cm 이상 안 키웁니다. 여러분들 그거 잘 아시고, 나무가 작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 나무는 살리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봄에 이제 뿌리를 포트를 걷어내고 이제 빼가지고 이제 밭에 심게 되면은 포트에서 자랐던 그것보다 10배 이상 그 성장이 빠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는 살리는 게 목적이고 봄에는 이제 키우는 게 이제 빨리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나무가 작더라도 겨울에 안 얼어 죽고 살아서 봄을 본다면은 그 나무는 많은 열매를 맺리는 최우수의 씨 없는 유자나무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100kg가 여는 정삼향을 개발했습니다. 2019년도에. 그것도 1년 만에 이제 접목 해가지고 1년 만에 열매가 여는 나무인데 신품종입니다. 정삼향이죠. 그 나무는 이제 농약을 칠 필요가 없고 병충해 강하고 열매가 100kg 이상 여는 나무를 저희들이 올해부터 판매를 하게 됩니다. 씨 없는 유자나무는 한 나무에 35,000원입니다. 정삼향은 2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한 나무에, 장미 한 나무에 3가지 꽃이 피는 거, 장미 한 나무에 10가지 꽃이 피는 거, 장미 한 나무에 21가지 꽃이 피는 나무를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나무는 이제 식물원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10가지 이상 21가지 이제 꽃이 피는 장미를 보게 될 텐데, 이 세계에서 최초로 이제 저희 비파창조농원에서 접목에 성공했기 때문에 뭐 세계적인 전시 상품이 될 것입니다. 이 나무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식물원을 찾게 되면은 일반 때보다도 한 1000% 가까이 고객이 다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40가지가 여는 과일나무를 만들어 가지고 그 나무를 전시하는데 600% 고객이 늘어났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희 비파창조농원이 이제 올해는 그 장미나무를 판매를 해가지고 세계 식량 문제, 왕도토리 나무를 전 세계적으로 심어서 식량 문제 해결하는데 일을 해 나가게 됩니다. 여러분들 저희 비파창조농원을 많이 지지해 주시고 많은 나무를 사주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2023년도 건강한 한 해 보내시고 승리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